자, 오늘 저는 새벽 일찍 바닷가 쪽으로 산야초 탐방차 나왔습니다. 사실 요즘 한낮에 날씨가 너무 더워서 밖에 나가기 좀 그렇더라고요. 아직 바다에 여명이 밝아오는 중입니다. 자, 안녕하세요. 산야초 동의보감 큰세상 약초TV입니다. 새벽 바다가 참 낭만적이고 좋습니다. 오늘 이 바닷가에 있는 아름다운 꽃을 잠시 참견해 보겠습니다. 아마 이 꽃을 대부분의 우리 회원님들은 많이 봤을 겁니다. 어릴 때 열매를 따서 손에 또는 얼굴에 바르기도 했고요. 바로 분꽃입니다. 한방에서는 이 분꽃을 자미리 또는 초미리, 자화분으로 부르죠. 아마 우리 회원님들이 보신 이 분꽃의 종류는 꽃 색상은 흰 거, 또 분홍꽃, 지금 보시는 이 꽃 아주 다양하게 있죠. 스스로 자아 수정을 하기 때문에 다양한 꽃 색상이 나오는 겁니다. 우리 분꽃 꽃을 채취해서 천연 염색제 쓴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꽃을 조금 많이 채취하면 꼭꼭 찍어 가지고 물에 풀면 색상이 참 아름답죠. 그리고 이 분꽃 오후에 피었다가 날 아침이면 생명 다 하는 그런 꽃이 바로 이 분꽃입니다. 그러니 이 꽃이 수십 개, 수만 개가 계속적으로 피었다가 지었다가를 반복하는 거죠. 그리고 이렇게 꽃이 피었을 때 지상부를 잘라 가지고 잘게 자른 다음 햇빛에 바짝 말려 가지고 조금씩 달여 드시면 침침한 눈을 좀 밝게 해주는 시력 증진에 아주 큰 도움 되고요. 또 눈병이 났을 때도 그 달인 물로 깜빡깜빡 한두 번 눈을 씻어주면 잘 낫기도 합니다. 또 그리고 달인 물을 꾸준하게 드시면 이뇨작용, 소변을 잘 나오게 하는 그런 작용도 뛰어나서 소변을 잘 못 보는 그런 증세에도 소변을 잘 나오게도 만들고요. 그 외에도 요도염, 방광염, 이런 비뇨기계통의 염증성 질환에도 아주 큰 도움 되고요. 또 이 달인물을 꾸준하게 드시면 피를 맑게 하는 청혈작용이 아주 뛰어나죠. 그러다 보니 혈액순환을 잘 시켜주고 동맥경화 예방에나 심혈관 질환에도 아주 큰 도움 됩니다. 그리고 또 몸속 구석구석 숨어있는 그 염증 덩어리를 삭혀주고 또 녹여주는 그런 소염작용도 아주 뛰어난 것이 분꽃이고요. 주로 한방에서는 늦가을에 이 분꽃 뿌리를 채취해서 약용으로 더 많이 씁니다. 그렇지만 보통 우리 회원님들이 뿌리를 채취해서 쓰기는 조금 그렇지 않습니까? 그러니 그냥 지상물 잘라서 잘게 썰어 햇빛에 말려 가지고 사용하시고요. 또 그렇지만은 어떤 분들은 제가 좋다고 하면 그냥 가득 많이 사용하시면 좋은지 알지만은 오히려 과유불급입니다. 물 2리터 한 대에 말라진 약재 약 50g을 넣고 감초 3쪽 함께 넣은 다음 아주 약불에서 은은하게 달여 그 물이 한 1.5리터를 줄면 저기 완전히 걸러버리고 그 물을 냉장 보관하시면서 식후에 한 잔씩 하루에 3번 꾸준하게 드십시오. 최소한 보름 이상요. 자, 이렇게 드셔야만이 약이 되는 것이지 뭐 한두 번 드시고 효과를 바랄 수는 없죠. 그리고 어떤 분들은 한꺼번에 많이 드시면 좋은 줄 압니다. 밥이든 뭐 이런 약초든 과하게 드시는 것은 전부 다 탈을 나게 만들죠. 자, 오늘 제가 말씀드린 우리 생활 주변에 많이 있는 이 분꽃 꼭 활용해 보시고요. 큰 독은 없습니다. 자, 오늘 수업은 여기 적겠습니다. 혹시 구독이나 엄지척 안 누르신 분은 지금 마지막에 눌러주시고요. 바로 시청자 여러분들이 저에게 보내는 큰 사랑 표시가 바로 이 좋아요 눌러주는 거 아닙니까? 또 저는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해 올리겠습니다. 건강하십시오.